자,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이 있다고 합시다. 자, 높이는 얼마가 되죠? 외우셨죠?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 A죠.
네.
자, 얘가 지금 보시면은 저 무게중심이 여기 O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렇게 뭔가 BC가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정삼각형이. 그래 그래. 그죠?
네.
그럼 이게 몇 대 몇이야?
2대 1.
2대 1이죠. 근데 우리가 뭘 알게 된 거야? 이 거리가 6루트 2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 얼마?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게 높이잖아. 그치? 이게 높이잖아. 한 변의 길이 이게 높이잖아. 거기 얼마를 가져가야 돼? 3분의 2배만큼 가져가야 되는 거지. 3으로 나눈 다음에 이만큼. 맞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는데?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이게 18 루트 2고 루트 3으로 나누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3 나누니까 6 루트 6이 되겠네. 그렇지? 한 변의 길이. 정답은 5번.